감자의 효능 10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삶아서 주식 또는 간식으로 하고 굽거나 기름에 튀겨 먹기도 한다. 소주의 원료와 알코올의 원료로 사용되고 감자 녹말은 당면, 공업용 원료로 이용하는 외에 좋은 사료도 된다. 질소 화합물의 절반을 차지하는 아미노산 중에는 밀가루보다 더 많은 필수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다. 그리고 날감자 100g은 열량 80kcal에 해당한다. 영양가, 감자는 비타민C, 비타민 B6, 칼륨, 그리고 철분을 포함한 몇 가지 중요한 영양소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소화기 건강, 감자는 식이섬유를 포함하고 있는데 이것은 유익한 장내 박테리아의 성장을 지원하고 규칙성을 촉진함으로써 소화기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혈당 관리, 감자는 혈당 지수가 낮아서 혈당 수치의 급상승을 유발할 가능성이 적으며 이는 당뇨병이 있거나 당뇨병에 걸릴 위험이 있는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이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체중 관리, 감자는 포만감과 만족감을 제공하여 과식의 가능성을 줄임으로써 체중 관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심장 건강, 감자는 심장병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신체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뇌 기능, 감자는 뇌 기능과 발달에 중요한 영양소인 콜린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피부 건강, 감자는 비타민C와 다른 산화 방지제를 포함하고 있는데 이것은 활성 라디칼에 의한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면역체계 지원, 감자는 면역체계 기능을 지원하고 감염의 위험을 줄이는 것을 도울 수 있는 비타민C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운동 능력, 감자는 신체 활동을 위한 에너지를 제공하고 운동 능력을 지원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탄수화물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요리의 다재다능함. 감자는 다재다능한 재료이고 삶아지고, 굽고, 튀기고, 으깬 것을 포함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준비될 수 있어서 전 세계의 많은 요리에서 인기 있는 재료가 된다. 지금까지 감자의 효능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